2022년 11월 7일 국회에서 올려드려지는 국회기도제단으로 오늘 68일차 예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이곳은 국회의사당 본당 후문 안내 휴게실입니다. 정기국회 회기중 100일 기도회 가운데 국회에서의 올려드려지는 68일차 국회 기도제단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또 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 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찬송가 305장으로, 찬송가 305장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05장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처럼 미궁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 아래 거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 속에 담긴 주님의 메시지를 성령의 감동으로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붙잡고 성령의 동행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정기국회 회기중 100일간의 기도회 가운데 국회에서의 올려드려지는 68일째, 68일차 국회 기도제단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기뻐 받아주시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신 자들을 통하여서 이 나라가 치리되어지고 또 다스려지게 하옵소서. 주님, 이제 저희가 주께 또 부르짖어 또 외치고 간구하며 기도하는 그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정결케 하시고 주 앞에 온전하여지고 그 모든 것을 주의 뜻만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가정 가운데 혼돈과 거짓과 분노가 아닌 스스로 돌아보고 회개하며 질서와 정직이 있게 하시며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이 정치인들과 위정자들인 권세자들이 당리당략으로 꼼수와 꼼수의 정치, 거짓과 위선의 정치로 세운 게 아닌 국민과 백성들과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기도대로 모든 상황이 진행되게 하옵소서. 주님, 지난 한 주간 동안은 서울 이 도심지 한복판에서 갑작스러운 참사가 있었습니다. 이를 하나님께서는 먼저 중부 내륙인 충북 괴산군에서 지진으로 그 신호를 우리들에게 알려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완전 불감증에 걸려있던 이 백성들이 또 책임지고 있는 이 정부 관계자들이 안이하게 대처해서 적극적으로 대처하지 못해서 이 죽음을 부르는, 사망을 부르는 이 귀신놀이 문화를 그냥 침묵하고 지켜보고만 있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이 나라에 우리들의 자녀들인 이 젊은이들의 이 생명을 이 사탄의 손에 넘겨주고 말았습니다. 주님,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사단의 이 역사가 있게 된 후에는 주님 아버지 반드시 이를 깨우치게 하시고 또 새롭게 모든 계획을 세워서 다시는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안전한 그런 나라로 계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로 말미암아 또 국가에서는 한 주간 동안, 일주일 동안 국가 애도 기간으로 선포하기도 하고 또 이 유가족들에게 슬픔을 함께 나누며 이들을 위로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기도 하였습니다. 이제 이번 주간부터는 이제 여야가 이 국회에서 격돌하여서 이 책임에 대한 공방을 또 이 국회에서 또 책임을 두고 서로 또 고성과 고함이 오가는 그러한 또 추태를 보일 수밖에 없을 터인데, 주님, 이 가운데서도 주님 진실을 말하게 하시고 이 거짓말을 말하거나 거짓을 가르치고 악행을 저지르는 자들은 다 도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그로 말미암아 그 가운데서 주님께서 놀라운 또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이 정부 관계자들이 깊이 주님 아버지 사과 또 대국민께 그 잘못된 것을 낱낱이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새롭게 이 나라가 그 안전 불감증에서 안전한 나라로 또 새롭게 계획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를 위하여 우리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깨닫게 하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 세상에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 일을 위하여 또 침묵하고 있었던 우리 한국교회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님 회개하게 하시고 또 용서하게 하여 주시고 또 이 한국 교회를 통하여서 이 모든 것이 또 다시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을 정결케 하시며 회개의 영을 부으사 하나님을 경외함이 있게 하옵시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옵시고 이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시며 교회가 또 교회되게 하셔서 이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지상 명령이 하나님의 말씀인 그 복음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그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또 세우신 그 사명을 잘 감당케 하옵소서. 또한 이 땅을 지배하는 맘몬의 영, 동성애의 영, 이슬람의 영, 또 이단의 영을 대적하기를 원합니다. 각종 우상과 신상들이 이 땅에서 무너지고 파쇄되게 하옵소서. 이 땅에 진정한 회개의 부흥이 있게 하옵시고 남겨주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주의 백성들을 강건케 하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윤석열 대통령을 주님께서 이 나라의 새로운 지도자로 세우셨사오니 또 이 지도자를 통하여서 이 나라를 새롭게 갈아엎고 새롭게 건설하게 하옵소서. 또 이 윤석열 대통령과 그 참모들과 또 한덕수 국무총리를 비롯한 각부 행정 장관들과 또 일선에서 또 이웃을 섬기며 봉사하고 있는 경찰과 군인들과 100만 명이 이르는 우리 공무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이 또 가난한 자와 고아 과부들을 돌보게 하여 주시며 또 코로나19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한 자, 홍수와 태풍으로 인하여 이재민을 당한 자, 또 해외에서 이 땅에 들어와 새로운 환경에서 또 적응하고 살아가는 해외 이주 노동자들, 다문화 가정들, 그리고 북한의 억압과 포로 가운데 살아가다가 자유를 찾아 이 땅에 온 북한 이탈 주민들인 탈북한 북한 동포들, 또 해외에서 또 이 나라를 위하여 또 새로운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해외 동포들에게 이르기까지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이 한 나라가 그 백성들의 평안을 위하여는 그 나라의 삼권 분립이 그 균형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입법부와 행정부와 사법부가 그 균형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그 한 축인 이 입법부인 이 입법부인 이곳 국회에서 이제 이번 주간부터는 예산을 심의하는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이 참사가 있었던 여기에 대한 책임 공방으로 또 불꽃 튀는 이 정쟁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곳에 있는 또 김진표 국회의장과 또 이광재 사무총장을 비롯한 이 4,000명 이르는 우리 국회 사무처 직원들과 또 지역에서 대표로 선출되어 온 300여 명 이르는 국회의원들과 그들을 보좌하고 있는 2,700명 이르는 국회 보좌진들과 그리고 이를 세상에 알리는 언론과 방송사에 종사하는 3,000명 이르는 기자단들이 이곳에 들어오고 또 매일 나가며 매일 출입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 국회에서 어떤 해야 할 일, 이들이 해야 할 그 의무와 책임, 책무를 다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오늘 이 참사로 인한 그 정부 관계자들을 그 행안부로 불러서 그 이야기를 또 들으며 또 책임을 추궁하기도 하는 오늘 일정으로 잡혀져 있습니다. 이 가운데서 또 소상히 백성들에게 또 알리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깊이 있는 또 사과와 함께 또 이 슬픔과 애도를 함께 나누는 그런 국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이 부족한 종을 부르셔서 이곳에서 정기 국회 회기중 100일 동안에 매일 아침 이곳에서 국회 기도제단을 이렇게 쌓게 하시며 이 기간 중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새 일을 행하시고 광야의 길을 내시며 사막의 강을 내시고 위대한 일을 나타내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마지막 때에 이러한 사탄의 역사가 있을 때에는 반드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실진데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을
메모리가 가득 찼습니다. 클릭하여 다운로드하고 무료로 정리하세요.